자, 인벤터캠 tutorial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인벤터캠의 cam 설정하는 부분과 예제를 다운로드하는 방법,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캠 파트를 어떻게 만드는 것인지, 그 캠 파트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원점 생성, 그리고 소재, 그리고 타겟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벤터 프로페셔널 2015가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고요. 자, 좌측 상단에 보시면 자, 열기가 있습니다. 자, 이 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앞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런 열기가 그 창이 나타나고요. 여기에서 자, exercise 1번 IPT라고 되어 있는 이 모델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미리 보기가 왼쪽에 나타나죠. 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기를 한 결과 이런 모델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적당히 모델을 이렇게 보기 좋게 돌려놓고요. 자, 이쪽 인벤터캠, 리본 메뉴에 있는 인벤터캠 2014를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신규의 밀링을 선택을 합니다. 자, 신규 밀링 파트라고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디렉토리는 자, cam 설정에서 설정한 D 드라이브의 인벤터캠의 캠 파트 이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름은 exercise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캠 파트에 어떻게 저장이 되냐면 .prz라고 저장이 될 겁니다. 또는 prt. 자, 이 점은 지워야겠죠? 자, 그리고 모델명은 현재 이 경로에 있다는 뜻입니다. 자, D 드라이브 인벤터캠 예제 그리고 exercise 1.ipt 이 모델이고 캠 파트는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단위는 metric입니다. 네, 미터법이죠. 자, 이대로 확인을 하시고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자, 확인을 클릭을 하면 몇 번의 깜빡임이 생성이 되고요. 자, 인벤터캠이 이제 실행이 된 거죠. 자, 밀링 파트 데이터 exercise 1이라고 되어 있는 창이 하나 나타납니다. 여기 보시면 그 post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post가 바로 선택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원점과 소재 타겟 모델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 설정은 설정인데요. 기본 캠파트 설정, 그러니까 전역이죠. 이쪽에 있는 캠파트 cam 설정은 전체 앞으로 만드는 모든 캠파트에 대해서 전부 다 설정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여기에서 설정하는 것은 오로지 이 파트만 영향을 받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 MAC 옵션이 있습니다. MAC 옵션이라는 것은 자, post processor에서 제공하는 그런 변수들이 여기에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이거는 post processor마다 다릅니다. 꼭 이렇지는 않아요. 자, 확인해 주시고, 자, imachining 데이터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imachining 데이터는 imachining 기능을 사용을 할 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자, default G코드 번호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프로그램 번호입니다. 그 NC 데이터를 내보낼 때 기본적으로 51000 이런 식으로 그 내부에 NC 데이터 그 파일 내부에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내보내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서브 프로그램 번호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것은 post 설정하는 것과 원점 정의, 소재, 타겟입니다. MAC 옵션은 가끔 G54 좌표계 외에 똑같은 것들을 여러 개의 vice에 물려놓고 G54, G55, G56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때 이런 식으로 MAC 옵션을 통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원점 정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것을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간단하게 첫 시간이니까 빠르게 어떻게 하는 건지를 알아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좌표 번호 1번입니다. G54 좌표계입니다. 2번이면 G55 좌표계죠. 이런 식으로 플러스 돼서 나간다는 거. 자, 면 선택과 정의, 원점 선택 쭉 있는데요. 이 설명은 나중에 드리도록 하고, 일단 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모델 박스의 코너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솔리드캠, 인벤터캠은 3D feature를 그냥 인식을 하기 때문에 자, 윗면을 그냥 클릭을 하시거나 자, 아무데나 클릭을 하셔도 돼요. 자, 아무데나 먼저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그거에 맞는 좌표계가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된다라는 것을 자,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구나. 이런 식으로 선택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구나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공통점이 있죠. 클릭하는 것의 면에, 클릭하는 면이요. 면에 수직 방향으로 Z가 생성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빨간색은 X고요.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 Z가 파란색, 빨간색이 X, Y가 초록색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꼭지점이 이런 식으로 자, 원점이 잡혔습니다. 자, 종료. 자, 종료를 하게 되면 원점이 왼쪽에 생성이 되면서 자동으로 등각도로 돌아가죠. 그리고 공구 시작 높이 50, clearance 높이 10. 이거는 솔리드캠 설정, cam 설정에서 이미 다룬 내용입니다. 자, 파트 하면 높이, 밑면 높이죠. 밑면 높이는 마이너스 10, 파트, 그 feature를 그대로 인식을 하고 있어요. 자, 공구 Z 높이는 250, 이거는 사축을 하지 않는 이상은 의미가 없습니다. 확인. 자, 원점 관리자입니다. 맥 1번 위치 54입니다. 맥 2번, 맥 3번, 맥 1번의 1 위치, 2 위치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사축이라든가 다중 워크좌표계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 편집 이런 식으로 추가할 수도 있고 더 이거를 다시 한번 편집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종료. 그리고 소재. 자, 일반적으로 소재는 얘를 둘러싼 소재, 바로 그냥 타이트한 소재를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조금 더 늘어난 소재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타이트한 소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utorial에서는 타이트한 소재가 아닐 거예요. 자, x 플러스 2, 뭐 x 마이너스 2 다 2mm씩 offset을 주고 이렇게 할 텐데요. 여기서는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다시 한번 불러가지고 설정하는 방법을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소재 보기에서 바로 그냥 아무데나 그냥 클릭을 하시면 feature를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 feature를 둘러싼 소재, 딱 타이트한 소재가 이렇게 잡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대로 그냥 종료를 하고 나가면 이 소재 라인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소재 라인을 보게 하기 위해서는 Add Box to CAD Model이라고 되어 있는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인벤터에 직접적으로 스케치가 된 선들이 만들어졌어요. 자, 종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료를 해도 소재가 이렇게 소재 라인들이 이렇게 나타나죠.
자, 다음으로 타겟입니다. 타겟은 자, 어셈블리가 여러 개 있을 때의 위력을 발휘하고요. 그리고 타겟은 뭐 face milling이라든가 이후에 나타나는 그 모듈인데, 그 HSM이라든가 HSS, HSR 이런 것들에서 그냥 3D feature를 인식을 하겠다. 그럴 때 타겟을 설정을 해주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타겟 설정하는 방법 쉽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모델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은 길었는데요. 사실상 이거 설정하는 거 뭐 1분이면 다 끝납니다. 나중에는 1분도 안 걸리죠. 자, 그대로 저장과 나가기 설정을 합니다. 자, 이러면 기본적인 원점 작업, 소재, 타겟 이런 작업들이 끝난 겁니다. 옆에는 cam tree라고 하죠. cam tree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파라미터들이 나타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작업에 오른쪽 클릭을 해서 추가, 자, face 윤곽, 3D 윤곽, 포켓 등등을 추가를 해서 계속해서 작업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후에도 이런 설정들을 바꿀 수 없느냐? 네, 바꿀 수 있습니다. 캠 파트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캠 파트를 다시 설정을 하실 수 있고요. 자, 머신 더블 클릭해서 머신을 그 설정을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 자, 원점 관리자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하면 뭔가 추가 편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소재, 타겟 다 마찬가지입니다. 설정도 마찬가지죠. 자, 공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공구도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서 바로바로 추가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공 공정 도형 픽스처는 나중에 추후에 나오는 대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원점 소재 타겟을 설정하는 방법을 이번 시간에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